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목요일 날 이제 여기 왔다 저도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이제 자고 아침에 일어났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달력을 이래 보는데, 마지막 주네? 하나님 아버지 자랑해야 되는데, 이제 속으로 자랑해야 되는데, 아유 아버지 저는 자랑할 게 없는데요. 아유 이번 주는 여지껏 한 번도 쉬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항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정말 많은 은혜를 주시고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거든요. 그런데 5분에는 웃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아버지 이제 속으로만 그랬어요. 이래 눈을 뜨면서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달력을 쳐다보면서 아우 5분에는 쉬어야 될 것 같네요. 다른 분들 간증을 듣고 이랬어요. 이제 그냥 마음으로만 그랬어요. 말도 입도 안 띄고 너무 피곤하니까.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왔죠. 여기 이제 예배를 왔잖아요. 예배를 와서 기도하는데, 그래 이제 처음에는 조성욱 성도님 이제 먼저 기도를 하고 정죄 기도를 했어요. 정죄 기도를 하는 중에 제 입으로 그러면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남편을 사랑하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서 이제 그랬는데, 아니요 아버지, 사랑하지 못한 게 아니라 안 했어요. 제가 이러면서 그 말을 딱 하는 순간 눈물이 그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제가 남편을 정말 사랑하지 못한 게 아니라 사랑하지 안 하였습니다. 이러면서 그렇게 우는 거예요. 그럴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 우리 목사님은 항시 아셔요. 제가 맨날 참 남편 때문에 진짜 많이 고통받고 제가 참 신의 몸으로다가 하다 보니까 그게요, 신의 몸도 우리 남편 또한 저만 신의 몸이 아니었고 제가 정말 하루는 저는 그때는 이제 하나님을 못 만났을 때 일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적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3살 적부터 정말 우리 고모가 무속인이었어요. 거기에 제가 올려져서 63세 되도록 저는 63세 8월 달에 제가 쓰러지고 나니까 그때도 우리 정제 때문에 속을 일주일에 속을 씻기다 보니까 갑자기 며느리가 우리 저기 아들이 멀리 일하러 간 새 전셋돈을 빼가지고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충격으로다가 일주일 동안에 4kg가 빠지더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주일에 4kg가 빠지면 어떻게 신경을 써서 그런가. 남편한테 말도 못하고 우리 남편 소리소리 지르고 욕할 테니까 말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쓰러지고 그 이튿날 제가 정말 하나님이 저를 데려가셨어요. 저는 하나님 한자도 모르던 사람이에요. 63세가 되도록. 누가 와서 전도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제가 참 교회를 가고 나서 우리 참 집에 권사님이 늘 다니시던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 권사님이 음료수를 사가지고 진짜 우리 집을 삼수 물어물어 찾아왔더라고요. 어떻게 돼서 정말 이름이 이제 저희가 포항 상해였었어요. 포항상해 아줌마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서 교회를 갔나 이럴 정도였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찾아온 년에 그랬어요. 아우, 권사님, 좀 저한테 그러면 교회를 믿으면, 그분은 딴 교회, 감리교회 다니시는 분이었었어요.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신을 좀 물리치고 한다는 거를 왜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했더니 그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인 여들이 삶은 호박 이도 안 들어갈 사람한테 내가 무슨 말을 하냐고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왜 남편을 사랑하지 않았느냐 못하였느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좋아서 처음에 좋아서 한 거는 정말 아니었었어요. 저는 우리 남편한테 우리 고모도 알고 목사님께도 제가 말을 했지만 저는 강제로 진짜 우리 남편이 하도 죽자하고 진짜 사정해서 저런 사람한테 오면 속은 안 썩겠다 한 게 웬걸요. 이야, 결혼하고 나더니 360도로 훌떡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결혼을 했어요. 그랬기로 그런데다가 제가 신의 적이 들어오면서 28살 때 저는 신이 왔어요. 그래서 참 몸도 많이 아프고 많은 고통을 겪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을 하려고 했냐면 우리 남편이 거다가 또 제가 싫어하다 보니까 신으로 인해서 싫어하다 보니까 의처증이 생긴 거예요. 그때부터 의처증이 생겨서 진짜 요 앞에 집에도 못 가고 옆에 집에도 못 가고 평생을 살았어요. 왜요? 화장실까지 찾아오는 사람이, 여자들 화장실까지 우리 앞에 계시는 분이 진짜 말을 못해서 나하고 말을 하고 싶은데 우리 아저씨 때문에 근데 오지도 못했게 화장실에서 얘기를 하고 잠깐 오줌을 내 소변을 보고 둘이 얘기하는데 화장실 문까지 찾아 들어오는 우리 아저씨였어요. 그렇게 의처증이 심하다 보니까 점점 이 두뇌의 거리는 멀어져요. 심해도 어느 정도 심했냐면 진짜 몸이 하루 날 아파서 두었는데 제가 우리 셋째 딸 3학년 때인데요. 우리 남편이 제가 아파서 들어놓아서 일어나지를 못해서 애들을 많이 낳지 셋 낳고 이랬으니까 그때는 셋밖에 안 낳았었어요. 그리고서는 진짜 우리 시동생이 있었는데 시동 죽고 밑으로 두 남매를 낳아서 오남매예요. 몇 년 그래서 터울이 많이 지죠, 셋째하고. 그런데 찾아와서 내가 아파서 들어놓았으면 하다못해 약을 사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먹을 걸 사가지고 오든지. 아니요. 연탄재 다 들이던지고 어떤 놈하고 자빠졌냐고 목을 뒤집어 밟았어요. 아파서 죽는 사람한테. 그래가지고 우리 셋째 딸내미가 걔가 그 자리에서 그만 까무러쳤어요. 엄마 죽는다고 소리냈다 치더니 그 자리에서 2시간 만에 깨어났어요. 그럴 정도로 하니 그 남편하고 무슨 사랑이 있고 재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 맨날 그랬어요. 저거 70만 되면 내가 내버린다. 우리 목사님한테 수없이 그랬었어요. 아이들은 오남매라 되니 내버릴 수 없잖아요. 애들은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정이라는 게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랑 그냥 정말 아예 참 남의 집 아저씨도 그보다는 더 보기 싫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제가 고백한 게 그런데 이제 그 말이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사랑하지 않았어요. 못했어요. 사랑하지 않았으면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이건 이제 하나님 마음이 이제 저한테 임하시니까 제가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울었어요. 그러니 그 남편을 사랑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나를 저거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정은 멀어졌고 점점 더 저거는 악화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참 며느리가 일찍 들어왔었는데 가들이 또 왜냐하면 제가 신을 그걸 안 모시다 보니까 32년을 안 모시다 보니까 정말 아들한테 신이 내려갔었어요. 저는 지금 이 말을 왜 하냐 그러면 그래서 사람들한테 제가 하나님을 간증할 때도 그래요. 하나님이 나는 그래 아우 절에 다니다가 어떻게 교회를 왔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는 훈련을 다 시켜서 진짜 3살부터 무속인서부터 다 겪어가지고 절에 다니면서 그 참 봉사하고 아닌 게 아니라 무속인까지 신이 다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차도록 나를 그렇게 되도록 두시더니 이제 왜 절에 다니는 사람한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네가 말을 해라. 복음을 전해라. 그래서 정말 입만 열면 저는 열심히 하나님을 진짜 자랑하고 예수님을 자랑했었어요. 그래서 제 교회 진짜 저 처음 간 교회 저게 그분들이 말씀이 있어요. 저게 우리를 포항식당이라 그래요. 포항식당 아줌마는 저 성도는 어떻게 입만 벌리면 하나님 자랑이라고. 정말 여기 왔던 재경이도 그래서 아, 저 언니 만난 하나님을 나도 그 교회에 가서 만나보고 싶다고 저를 따라왔었거든요. 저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 이제 하늘빛교회 목사님께 붙여줬어요. 보여주시고 붙여주시고 가라고 말씀해 주시고 한 번 시험 들어 또 가니까 또 다시 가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왔는데 이 악한 사단들은요, 제가 그 신을 안 받다 보니까 정말 그때는 제가 교회 안 다닐 때 어디가 물어보면 자네가 안 받아서 아들한테 타고 내려갔다고 그 소리까지 했었어요. 아닌 게 아니라 진짜 그가 정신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가 그만 저걸 빼가지고 갔던 거예요. 전세금을 싹 빼가지고 도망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쓰러진 건데 제가 지금 이 말을 왜 했냐면 이 사단들은 어떻게든지 이 가정을 해치려고 진짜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 저는 우리 남편하고 안 살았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교회 8월 달에 가가지고 12월 달에 또 악한 영이 잡아가지고 저는 양쪽 다리 지금 다 부러졌었고요. 어깨까지 다, 그거는 저는 왜 그런지를 몰랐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목사님한테 와서 사역 받을 때 그러더라고요. 전현이 양쪽 다리 다 부러뜨려 놓고 어깨까지 다 짓눌러가지고 정말 큰 맷돌보다 더 큰 몇십 킬로짜리가 여기가 맨날 여기를 눌러서 걸어 다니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다리를 질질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말할 때, 아, 맞다. 이게 악한 영들의 짓이었구나. 알긴 알았어도 그렇게까지 하려고는 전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교회를 갔더니 이쪽 다리를 마저 또 부러뜨린 거예요. 교회 간 지 몇 개월도 안 돼서 주일날만큼 가는데 그때도 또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리를 부러뜨려서 정말 저거 해놓고 교회를 못 가게 하느라고. 그렇게 악한 영들이 그렇게 저를 정말 저는 걸어 다닐 수도 없는 형편이었었어요. 양쪽 다리 다 부러졌지, 어깨 여기 다 틀어졌지, 여기 저거 해지. 그래도 기어나간다고 여 목사님한테 사역 받을 때 제 입으로 그걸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 사모님이 다 그거를 녹음을 해 놓으신 거예요. 해갖고 정말 볼 때, 아, 이게 악한 영들이 짓이었구나. 저는 악한 영들이라는 것도 몰랐어요. 그랬는데 우리 여 목사님 사역하시는 그 진짜 녹음해 놓으신 거 보고 이제 제가, 아, 이게 악한 영들이 짓이었구나. 정말 이 악한 영들도요, 갖다 돈을 부어줄 때는 저희 정말 처음에 그랬어요. 장사를 하면서 이 돈을 참 제천 시내 다 돈 다 끈다 소리 났었어요. 그랬던 게요, 정말 제가 이걸 안 부리먹고 하다 보니까, 그래요, 말이 있잖아요. 정말 때거리가 없어야지 이 무속에 저걸 부려먹는다고. 그랬더니 정말 빼앗기고 30몇 년을 빼앗기 보셔요. 얼마나 진짜 힘들고 고통은 얼마나 스러운가. 날마다 진짜 저녁마다 울고 진짜 숱한 고생했는데, 그런데 그 영이 우리 정재한테 흘러가가지고 저를 진짜 치다가 제가 꿈쩍을 안 하니까 지금 우리 정재를 저렇게 내세워가지고 우리 남편을 제가 또 모든 것을 이겼잖아요.
왜냐하면 불도 저한테 진짜 휘발유 뿌리고 죽인다고 불도 싸질르려고 했고 그런 거 다 이기고 났더니 이제는 남편은 어느 정도 진짜 저걸 해놓고 나니까 아들을 세워서 저를 넘어뜨리려고 정말 이렇게 악한 사단들은 정말 끊임없이 지금 저를 이렇게 해서 저는 그렇게 믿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뜻이라면 몰라도 정재를 마귀에겐 빼앗기지 말아주세요. 제가 그러면서 기도하고 아버지 뜻이라면 데려가 주세요. 제가 그러면서 숱하게 진짜 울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래도 저렇게 정재를 치료해 주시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정재가 정말 말씀도 보고 진짜 잘 때도 성경 틀어놓고 이러던 아이예요. 그랬는데 저 병이 나면서부터 성경도 안 보죠. 다 입으로 물어뜯었대요. 지가 얘기를 해요. 그게 가마으로 그러겠어요? 아니에요. 성경책도 사달라고 지 입으로 얘기해서 제가 요 사모님께 부탁해서 성경책도 사준 거예요. 그랬는데 그걸 지 입으로 다 물어뜯는 게 그게 지정신이냐고요. 그리고 그렇게 잘 때면 아무리 술이 곤드레 만드레 돼도 저기 찬양 틀어놓고 자던 애가 지금 찬양이야 뭐야. 제가 찬양을 이제 어쩌나 부르라고 틀어놔요. 그러면 들어와서 꺼요, 슬무시. 그럴 정도로 악한 영들은 계속 끊임없이 정말 저렇게 끌고 가려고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지키시기로 저희 가정이 지금 아직까지 진짜 잘 든든히 세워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하다못해 이 가정도 진짜 증평 형제 자매님 계시지만 정말 한 가정도 하나님을 믿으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못 살게 했는데 제가 저거 앉아서 말씀을 드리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 한 가정도 이렇게 정말 저 악한 영들이 저러는데 교회를 세우시는데 가만히 있겠냐고요, 사단들이. 그리고 또 자매님들 힘내시면 돼요. 형제 자매님들 힘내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왜 말을 하냐면 지금 엄청 걱정이시잖아요, 모든 게. 그러니까 한 가정도 악한 영들이 이렇게 진짜 파헤치려고 그러고 정말 해치려고 하는데 그리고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참 다리 부러져가지고 있다 우리 남편이 오죽하면요. 제가 그랬어요. 병원에 있는 동안 다리 부러지고 저거 부러져도 한번 뒤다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바닥바닥 깔았어요. 내가 제일교회 이제 처음 가서 병원에 있으면서 내가 다리가 성해서 이제 다리를 고치고 나가면 너하고 죽어도 안 살리라 하면 이를 바닥바닥 깔고 있으니까 여보께 둘렀으니까 병원을 3번을 옮겨가야 돼요. 왜냐하면 보름씩밖에 못 있게 해요. 그런데 이놈의 다리가 하니 옮길 수가 있어야지. 지금 그렇지 아닌 게 아니라 우리 목사님이 또 계시면 아니면 우리 성도님 보고도 지금 비유 같으면 또 아유 저 이사 좀 와서 시켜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되잖아요. 그때는 제가 절에 다닐 때고 교회 가서도 얼마 되지 않으니까 누구한테 부탁을 못한 거예요. 창피해서. 그러니 병원을 옮겨 가야 되는데 세 번을 옮겨 다녀야 되는데 야 그래도 참 다 살 곳은 있더라고요. 제가 다리를 못 쓰니까 목발을 짚고 이걸 밀고 이 병원에도 옮겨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다리 성한 사람이 한쪽 발 다쳐서 온 사람이 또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전기장판이다, 보따리다, 또 제가 밀고 왔던 밀개도 끌어다 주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옮겨 갔어요. 그러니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남편이 있어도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 저기 끝병원에 가니까 이러는 거야. 이래. 제가 진짜 그 다리 다쳐서 항생제 같은 걸 항시 먹으니까 밥맛이 없어. 밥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같이 이제 우리 아저씨하고 저기 한동갑인 그 부인이 그 병원을 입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네하고 그 옆에 분들이 뭐라고 하시는 거 하니 이러는 거예요. 아니 저분은 남편이 안 계신가 봐. 남편도 없나 봐. 아무도 없나 봐. 아무것도 먹질 못하고 내가 보니까 아마 한 열흘도 넘었는데 어찌 하나 아들, 딸들이 멀리 있으니까 올 수가 없으니까 이제 오지 말라 그러고 이제 다 이제 바쁘다 보니까 그렇게 그분들끼리 그러는 거예요. 내가 자는 줄 알고 나는 기운이 없어서 그냥 이래 드러나 쓰러져 있는데 아유 진짜 불쌍한 사람이야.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나 봐. 아줌마는 인물은 보면 괜찮은데 이러면서 자기네들끼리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또 다짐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병원에서 나가봐라. 너 같은 인간하고 사나. 이러면 이러다 보니까 하루는 낮에 이래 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다 나가고. 저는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아무데도 못 가잖아요. 듣고 있는데 이를 바닥바닥 갈고 있는데 그러시는 거예요. 공중에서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가 등 돌리자니 이러시면서 아주 다정한 목소리를 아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 우리 엄마 아버지는 살아계시고 우리 아버님 목소리는 아닌데 누구지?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까 제가 교회 간 지는 얼마 안 돼서 몇 번을 안 나갔지만 아, 하나님 아버지 말씀인가 보다. 그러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것도 인간이라고 그걸 품으라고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한테 따지고 들었어요. 저것도 아버지 인간이라고, 아버지 그걸 안으라고요? 품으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대답이 없으신 거예요. 그리고 대답하니까 아, 내가 이렇게 이를 바득바득 갈고 있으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마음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고쳐먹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도 내가 품어야 되겠구나. 그리고서는 나오니까 정말 마음이 더 편안하더라고요. 그래, 저는 지금 그래서 제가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게 그래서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는 그래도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불쌍하다고. 왜냐하면 몰라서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몰라서 그런 것보다도 정말 왜 병원을 안 데려다 봤냐고 그랬더니 병원비 내야 되지 않냐 이거예요. 그러니 내가 누가 병원비를 내고 누가 나를 퇴원해 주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택시를 갖다 한 발짝도 못 움직이니까 요까지 움직이면 사람들이 와서 요걸 가져 들어가고 밀개를 가져 들어가고 택시를 타고 거기다 세워놓고 정말 새마을금고 가서 제 통장으로 제가 찾아가지고 병원비를 결제하고 이렇게 나오면서, 그래서 제가 남편을 정말 사랑하지 않는다는 게 그래서 그랬던가 봐요. 그래도 저는 하나님 믿으면서 그래도 참 나중에 나와보니까 아유 저 불쌍한 사람 이렇게 되고 정말 내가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어제 금요일날 저녁에 그 적을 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진짜 회개하면서 많이 울었어요. 진짜 아버지, 제가 사랑한다고는 했지만 그게 다 없어지진 않아요. 아무리 내가 할 때도 어떨 때는 지금도 저렇게 나한테 못됐게 할 때면 그 저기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야 이놈 인간아, 내가 너 같은 인간하고 살다 왜 평생 내가 이렇게 살았어. 그러면 그 소리가 나와요, 솔직히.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아이들한테도 그래도 아버지지만 그래도 너희들이 아버지를 많이 생각해라, 사랑해라. 내가 맨날 그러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이제 제 입에서 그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사랑하지 않았음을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이 말이 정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게 정말 때로는 다 주님께 맡긴다고 하면서도 보면 저 또한 지게 속상하면 또 나올 때가 있어요. 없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남편을 보고, 그래서 제가 맨날 그래요. 아버지, 저 불쌍한 인간 좀 구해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제가 맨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부터 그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아, 때가 찼음에 정말 남편의 속에서 역사하는 그 더럽고 추악한 영. 왜냐면 그 영들이 그러는 거거든요. 그 사람은 우리 목사님 말씀 따라 남편이 저 없으면 죽는 줄 알아요. 처음서부터. 그런데도 그 남편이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든 영들이 그러더라고요. 보면 영들이 그렇게 저러는 거예요. 우떨째 말하는 거 보면 떨어지면 죽는 줄 알고 어디 가면 진짜 말도 못하게 찾아요. 그러면서도 저러는 걸 보면 그 속에 든 영들을, 그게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산 동안에는 계속 물리치고 해도 영들은 또 타고 들어오고 그런다는 것을 느끼고, 제가 어제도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 때가 찼음에 남편과 이정재 속에서 역사하는 그 더럽고 추악한 영들 다 멸해 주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 살아가게 해주세요. 요새는 맨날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나 깨나 기도하고 깨어서 있어야 되고 정말 악한 영들을 물리쳐야 된다는 게 정말 순간순간 타고 들어온다는 걸 저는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게 병 몸이 잠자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영이 잠자면 안 되겠다는 것을 정말 매일매일 저는 순간마다 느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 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해주셔야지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늘 강조하고 또 하나님께도 기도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깨어서 기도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